것은?
오늘 먹을 것은?
아, 그러면 그걸 가르쳐줘야지. 오늘 먹을 것은?
응, 먹어봐.
아, 맛있겠다.
형 이거 먹게? 이거 안 줘? 안 써?
아, 사줘봐.
응. 다살이 엄마.
물티슈 없어?
여기.
맛있겠구만. 조그만 먹어!
방울
뭘 그리 꽃돼지처럼 먹냐? 천천히 먹어.
밥.
치킨 이름이 뭐예요? 이 치킨 이름 뭐예요?
자메이카 통갈.
어?
자메이카 통갈.
똑똑히 말해줘.
밥 먹자!
똑똑히 말해줘. 시청자들이 알지. 엄마도 못 알아들었는데.
자메이카 통다리. 엄마 완전 미인이에요?
여기다 발라.
응.
너무 많이 그래.
응. 엄마. 엄마 살 안 빼?
엄마 다이어트 중이야 지금.
엄마. 엄마 이렇게 다이어트 중이라면서 밥 세 공기 먹어?
먹보 꽃돼지 엄마한테도 엄마도 많이 먹어야지. 엄마가 조용필이 닮았대. 어른 앞에서 모자 쓰고 먹는데, 응? 모자 벗어라.
아, 잠 완전 100개.
고마워요.
좀 더 많이만 주면 되지.
반성해야지.
응?
반성해야지.
진짜 반찬할 거야?
엄마. 엄마.
응.
근데 나 같은 아들 있어서 좋지.
행복하지. 행복하지.
백국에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백국에 엄마. 엄마 물 한 번만.
말을 똑똑히 해, 똑똑히. 웅웅웅 하지 말고. 똑똑히. 바보야? 어? 말을 똑 떨어지게 해야지. 이거 왜 탔어, 이리?
맛있다, 엄마, 이거. 난 막 한식 같은 거 이런 게 좋아. 맞지?
반찬 속에 가오리 해무침. 이거는 뭐냐, 이거.
참깨.
아, 삼채 무침. 삼채 무침. 가오리 해무침. 엄마가 해줬어요.
샀잖아, 엄마.
엄마가 해줬지.
3,000원 주고 샀잖아.
야, 엄마가 해줬다면 해줬다 그러지 뭘 또 보러를까? 아들이 엄마하고 코드가 안 맞아.
시청자들 때 솔직하게 얘기해야지. 산 건 산 거라고.
그래도 엄마가 나와갖고 사갖고 먹었다고 하면 되겠냐? 엄마가 해줬다고 하면 코드를 맞춰야지.
뭐 이거 먹어봐.
이 뭐야 이거 오리야 닭이야?
짝짝.
와, 뭔 닭이 이렇게 큰 닭이 있어. 닭이 이렇게 커요, 이렇게.
내 얼굴, 아, 내 얼굴 더 크네?
아, 맛있겠다.
엄마, 나 왜 이렇게 얼굴이 큰 걸까?
이게 훈제네. 닭 훈제.
나 왜 이렇게 얼굴이 큰 걸까?
맛있다. 안 커.
여기 코드 있잖아.
안 커.
맞지?
진짜 아직까지 엄마도 나 홍록기 닮은 것 같아?
홍록기보다 잘생겼지. 무슨 말씀. 우리 아들이 최고지. 엄마 상 끝에 앉으면 안 된대.
왜?
상이 워낙 적어서,
응.
상이 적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거 너무 맛있네.
아니, 엄마.
다이어트 하는데 이걸 먹어서 어떡하지? 응? 엄마 다이어트 식품 지금 먹고 있는데
엄마! 응.
미리 살찐 걸 먹으면 돼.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
엄마 만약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여자 데리고 왔어요, 집에. 허락해 줄 거예요?
데리고 와봐 한 번이나. 데리고 오지도 않으면서 뭐.
없어, 없어!
그러니까 데리고 오지도 못하면서. 지금까지 여자 한 명도 못 데리고 와놓고. 아, 맛있다 그거. 이거 덜 익은 거 아니야 이거?
응. 난 그래도 팬들 많거든요.
음.
형님 잘 안 된다. 응. 응. 엄마. 엄마.
음.
엄마 옛날에 간호사 할 때, 어렸어. 엄마 20살 때.
음. 맛있다.
그때 막 엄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. 아빠 말고.
옛날에는 좋아하는 사람이 지금하고 틀리지 옛날하고는.
음. 옛날에 어땠어?
응?
옛날에 어땠어? 응?
돼지 왼쪽 건 뭐냐 한다 이거.
스모크 치킨이요.
음. 그거는 오른쪽 아니냐 저거는?
옛날 왼쪽 이거는 몰라. 일상물 지금. 옛날 엄마 간호사 할 때 엄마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어?
음. 한 명도 없었어. 엄마를 누가 좋아했겠냐?
그럼 아빠가 엄마한테 고백한 게 아니라 엄마가 아빠한테.
엄마가 아빠 좋아했지. <laughs> 어머니 연세? 엄마 연세 맞춰보세요. 엄마가 몇 살 정도 보여요?
77살은 뭐야, 개씨.
뭐 이거 많다. 이게 다 먹어.
뭐.
엄마가 77세로 보여요? 그건 너무했다. 엄마를 77세로 보면 되겠냐. 할머니지 그러면. 음.
엄마 18살이래.
<laughs> 18살도 너무했고. 꽃돼지하고 30년 차이. 몇 살이지?
55.
어이구야. 네가 40살 같이 보인다.
그냥 제가 나 원래 아빠랑 엄청 많이 닮았잖아. 입술만 엄마 입술 닮아서 붕어 입술 엄청 두툼해.
치킨 맛이 너무 맛있어요. 우리만 먹기 미안해. 너무 맛있어. <clears throat> 담배 피웠지 나.
안 그런데?
담배 피웠다고 그러구만.
아니, 이거,
담배 안 핀다 다 끊었는데 또 피웠구만.
아,
봐봐, 봐.
아니 아까 엄마, 아, 이거 감사합니다.
또 피웠구만.
아니, 들어봐 엄마. 아까 어떤 애가 뭐라 했냐면 늙은마 시장에서 꽃게 팔다가 고추 만나서 모텔 간 그러길래 속상해서 담배 하나 폈어.
담배 안 핀다고 약속했으면 안 피야지. 응? 뭐 그리 많이 처먹냐? 조금만 먹어. 담배 피고. 오늘부터 담배 끊어.
응.
약속했잖아. 담배 안 핀다고. 근데 또 피웠어. 응?
응.
또 말해주세요. 담배 피면. 욕도 했어요? 욕도 했어?
이거 아니야.
엄마 돼지들하고 또 주는 거야.
응.
야, 다이어트 하는 사람 이리 많이 주면 어떻게 돼?
근데 엄마 계속 먹고 있어.
<laughs> 맛있으니까. 이제 막걸리 안 먹지. <clears throat> 막걸리 안 먹기로 약속했어. 이제 막걸리 안 먹어.
야, 포경수술은 엄마가 나 데리고 있어. 엄마 그때 나한테 뭐라 했어? 그때 나 기억난다. 엄마가 피자 사준다고 데리고 <laughs> 피자 피자 사준다고 데리고 왔는데 씨발 이상한 짱구 나오고.
엄마가 데리고 왔어. 무슨 포경이 또 나오냐, 그래서.
이상한 애들이야. 문신 있는 거 엄마 알아. 엄마가 문신 있는 거 보고 나 뭐 정신 나간 줄.
음식 맛있잖아.
근데 우리 엄마 좀 프리해. <laughs> 너희들 부모님이랑 좀 틀려. 음,
맛있다.
음. 이건 별로 안 맞지.
이거 진짜 맛있, 바베큐 통닭.
음,
치킨 바베큐 너무 맛있어. 몇 개 먹었어, 엄마 지금?
음,
엄마 지금 몇 개 먹었어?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.
음. 난 똑같이 먹었어. 음.
나눠 먹었으면 좋겠다, 시청자들하고. <clears throat> 응? 우리만 먹기 미안하잖아. 응?
오라 그래.
응. 대마초는 너무하다. 대마초가 어디가 있어 피웠겠냐. 대마초는 너무했고.
저번에 이들이 나보고 마약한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나 방송 했을 때 마약 어딨어? 다 뒤지는 거야. 인형 다 엎어뜨리고.
엄마 안 믿었지. 그거 사실이 아닌데, 엄마도 아는데. 믿겠냐. 살코기.
엄마 거 콜라 밑에 있어. 근데 엄마 콜라 안 먹잖아, 맞지? 찌찌.
꽃돼지가 어디가 좋냐고? 다 좋지. 막내 아들이니까, 늦둥이 아들이니까. 아니, 기름 있어서 안 돼.
아니, 괜찮아.
싫어! 기름.
아니, 괜찮아.
고기 기름.
괜찮아. 아니야, 앉았어.
아이고, 참말로.
엄마.
요거 터봐.
응? 아니야, 엄마. 야, 매너 채팅 좀 해라. 응? 너희들도 어머님 있고 부모님이 있잖냐.
맛있다.
맞지? 뭐 밥을 안 먹냐? 돼지님 어머님이 어디가 제일 좋아요? 나 준 거? <laughs> 나 뭐 엄마 막 그러면 다리 밑에서 주워 왔다 그래 맨날. 진짜 주워 왔어?
방송하는 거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엄마가 이해를 못했지. 하지 말라 그러고 몸 버린다고.
한개 한번 하겠나?
너무 좋아하니까 돼지가 방송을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가 말리지를 못했지. 이제 도와줘야지. 시청자 여러분도 많이 도와주세요.
네.
엄마도 말릴 수가 없었으니까.
님들 지금 감성 발휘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처음 뭐 했댔냐면요. 야, 이 정신 나간 새끼야. 컴퓨터 집구석에서 뭐라 그 하면 돈이 나온대 나온대 그러다가 일주일에 300씩 주니까 오늘 뭐 먹거니? <laughs> 저번에 안 그랬어? 인정할 건 인정하자 엄마.
응?
인정할 건 인정하자.
인정하지. 처음에는 엄마가 이해를 못했으니까 못하게 말렸지. 인형 3마리에서 얼마 줬냐?
얼마 줬더라 엄마?
<clears throat> 몰라, 계산해줘서. 자주 출연할까요, 엄마도?
맨날 그래.
근데 엄마가 갓김치 장사를 해요. 맛있게 엄마가 담거든요. 필요하신 분은 연락하세요.
공짜로 드립니까? 필요하지 사람들한테. 엄마 이거 나 발포 비타민 샀어. 이거 물에다가 탁 엄마 맛있어.
이걸 누가 사라 그랬어?
<laughs> 내가 샀어 그냥 약국에서.
여기서. 잘했어. 갓김치 값은 채팅창에 올려놓을게요. <laughs>
우리 엄마 진짜 돈 하나는 엄청 좋아합니다.
아, 맛있다.
엄마.
으이그, 바보야, 네가 뭐.
아 나와. 엄마 콜라 먹어봐.
엄마 앞에서 그러면 되겠어?
아 엄마 콜라 먹어 나와 이게.
맞아도 싸다 싸. <clears throat> 맞아도 싸다 싸.
갓김치 카톡 넣어주래. 갓김치 헤어져. 엄마 맛있게 담가가지고 돌산 갓김치 엄마 손으로 직접 담아요.
엄마 손을 직접 안 담은 걸로 알고 있는데.
엄마 직접 담지.
직원들 시켜서 하던데.
엄마가 직접 하지. 니하고나하고는 코드가 솔직히 안 맞는다. <clears throat> 아들하고 코드가 맞아야 돼. 코드가 안 맞아. 얘가 엄마하고.
엄마 아까 그 사람이 40대 남성분 간대? 베트남, 필리핀?
40살.
그럼 엄마 필리핀 또 가는 거야?
아, 엄마 어제 파마에 미용실 갔다 왔어요. 어제 그제 토요일 날.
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
그거 안 해?
어?
택배도 가능해요. 갓김치 주문 들어오면 택배 다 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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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화장맛 난다, 엄마.
그니까 하지 말랐지. 주문번호랑 다 올려놓을게요. 채팅창에.
화장맛에 그 있어요.
직원이 만든 거고 엄마 직접 담가요. 직접 만들어요.
직원각.
엄마 직접. 밥 다 먹고 매일 담배 핀다고. 내 매일 담배 폈지. 어? 엄마가 약속해놓고 밥 먹고 무조건 담배 폈지.
안 폈어.
저 채팅.
아, 저 옛날 녹화 방송 보고 하는 거지. 요새는 엄마 안 펴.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올라오잖아. 밥 먹고 매일 담배 폈다고.
아,
솔직히 말해봐. 어?
아니, 안 폈어.
봐. 봐. 담배 펴요, 담배 펴요. 술, 밥 먹고 담배 펴요. 안 남아져. 담배 이제 오늘부터 끊어. 약속했어요. 오늘부터 끊기로.
다 먹었어?
다 먹었어.
좀 이따 9시에 또 같이 먹을까?
아, 같이 먹자 또.
또 먹자고? 근데 엄마 살쪄. 다 먹었다면서 왜 밥은 또 왜 먹어?
먹어야지.
다 먹었다며, 엄마.
꽃돼지 엄마니까 엄마도 많이 먹어야지.
엄마, 하나, 둘, 셋.
다음에 먹을 거지?
아니, 엄마 요새 바뀌었어. 그걸로. 그 닭으로. 다음에 먹을 거지. 이렇게. 알지?
네가 해봐.
또 방금 이거 다음에 먹을 거지. 이걸로.
네가 해봐. 그러니까.
어. 하나, 둘, 셋.
다음에 먹을 거지. 왜? 또 다 잘못했어?
아니야, 아니야, 엄마.
닭으로.
응? 아니, 닭.
엄마는 그러면 돼지야? 돼지 목소리야?
아니.
닭 목소리 아니야?
하나, 둘, 셋.
왜? 내가 해야 돼?